요즘 밤마다 성북천을 한 시간씩 뛰고 있거든요. 오늘도 금요일인데 어, 펜트하우스 보고 지금 뛰러 나왔어요. 이렇게 막 뛰다가 보면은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요즘 매일 뛸 때마다 되게 아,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이렇게 그냥 뭐 아침에 <laughs> 부랴부랴 일어나서 출근했다가 또 열심히 막 즐겁게 일하고 또 퇴근하고 쿠로 산책시키고 이런 게 보통 늘 쳇바퀴처럼 도는 하루하루인데 어 그냥 출근해서 즐겁게 좋은 분들이랑 일하는 것도 너무 즐겁고 이렇게 밤에 뛰는 것도 내일 걱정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뛰잖아요. 올해 벌써 반년이 흘러가고 있는데 올해 해온 선택들도 다 최선의 행운의 그런 선택들이었고 그래서 올해도 이렇게 절반을 잘 달려오고 있구나. 그래서 되게 하루하루 뛸 때마다 아, 감사하다 <laughs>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